뾰로롱 빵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스쿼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초대박 스쿼드 천백삼십억 무지성 제트더블유를 위한 바로 그 팀 생각나시죠? 레버쿠젠 스쿼드가 되겠습니다. 주인분이 플레이 스타일이 무지성 제트더블유를 하신다고 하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레버쿠젠으로 속력과 가속력을 뻥튀기 시켜서 상대방의 뒷공간을 그냥 후려버리는 바로 그런 스쿼드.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드 메이커로 두루루까. 레버쿠젠은 사두둘둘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손흥민 가야죠. 천백삼십억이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솔직히 좀 과투자고 요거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제가 토티와 토츠 둘 다 써봤는데 솔직히 엄청난 차이가 있진 않아. 내 개인적인 느낌은. 그리고 여기가 문제인데 딱 고민되는 게 있어요. 차범근을 톱에 쓸 거냐 폴란트를 쓸 거냐. 솔직히 제가 차범근, 폴란트 둘 다 톱으로 써봤는데 저는 약간 제트디 마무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폴란트가 조금 더 맞아요, 나한테는. 근데 그냥 뒤로 때리거나 그냥 무조건 빠르고 빠르고 단단한 거는 차범근이긴 해. 그래서 요거는 사실 누구를 윙에 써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차범근을 넣어놓고 본인이 만약에 써봤을 때 어, 씨, 제트디가 너무 잘 안 들어간다 하면은 그때 폴란트로 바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차범근 한 육 카 정도로 갈게요. 칠 카는 너무 비싸니까 이제 한쪽 윙에는 폴란트를 쓰면 되겠죠. 여기에는 요즘에 하베르츠 많이 쓰던데 얘가 약간 달리기도 빠르고 몸도 앵간히 괜찮더라고. 피지컬이 좋아서. 레버쿠젠의 하베르츠를 대적할 만한 윙어가 있나요? 쉬얼레 이런 거 쓰는 건 좀 선이 넘고 도노번, 하베르츠가 제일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발락비달 가면 끝, 끝 아닐까? 이거는 뭐 발락비달을 이길 만한 게 있을까요? 돈이 안 된다. 센터백이 별로 안 비싸잖아. 차둘이 그렇게 안 비싼데? 한 육 화 정도 쓰고 여기에 그 탑소바 있잖아요. 탑소바 이거 은카 쓰고 돈은 충분히 되지. 크로스 제가 봤을 때 수미 자원에 크로스 쓸 거면 돈이 많이 들어가요. 토니 크로스 쓸 거면 좋은 시즌 써야 되거든. 느려. 토니 크로스가 달리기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이번에 나온 거랑. 탑소바랑 엠레잔 요렇게 좀 많이 쓰지 않나? 내가 봤을 땐 탑소바가 나을 것 같긴 해. 어, 엠레잔은 건장이기도 해서 피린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마 쓰는데 조금 부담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흐라데키 아, 엘에이치 정도로 한번 각을 볼게요. 여기는 아까 카르바할 있던데? 카르바할을 제낄 만한 게 있나요? 아리아스? 어, 얘 좋다. 괜찮네. 스태미너도 좋고. 얘 매물 안 나오면 코스메사 괜찮은 것 같은데? 왼쪽에 누가 있나? 웬델?
헨릭스? 병발이 아니네. 어, 급여가 십삼까지 가능한데? 저도 지금 밸런스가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주인님이 봤을 땐 어떠신가요? 요거 괜찮으신가요? 오케이! 그러면 요렇게 레버쿠젠 완성해서 빨리 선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자, 요렇게 선수 구매까지 싹 다 했고요. 스탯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레버쿠젠이 일이 안 깨졌거든요. 어, 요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이인가? 겁나 빠르죠. 그냥 스피드는 진짜 말해 뭐해야. 몸도 세, 몸도 세고 결정력까지 깔끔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느낌. 효과 둘 다 빨간 맛이고. 어우, 미쳤다. 아니, 아니 너무 좋은데요? 얘네는 그냥 보시면 됩니다. 와, 기깔난다. 와, 레버쿠젠 좋긴 하네. 내가 봤을 때 풀백도 괜찮아 진짜로. 얘도 칠 카를 영입을 할 거기 때문에 요 정도. 요거보다 조금 더 올라갈 거예요. 은카케미 플러스 이 받으니까. 준수하고요. 하, 겁나 세죠? 미쳤습니다. 예, 다, 다 죽어 그냥. 다 죽는 거야 진짜로. 트라데키까지 칠 카 영입하면 요 정도. 요렇게 완성을 했고요. 그럼 바로 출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직 속가가 꽉 차지 않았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하면 돼. 하베르츠. 와! 어, 이게 들어가요? 차두리. 이게 차두리야. 차두리는 뒷공간 진짜 잘 막아요. 자, 올리고 찔러. 붐붐차. 깔끔하죠? 붐붐차 형님은 커브가 낮기 때문에 제트디는 별로 안 좋아. 엔간하면 디디나 D로 때리세요. 자, 어떡하라고요? 삐용삐용삐용삐용삐용 제트더블유. 어! 어! 차두리 마무리까지. 깔끔하죠? 예. 마무리. 수비 지금 센터백 다 뒤로 머무르고 있죠? 그래서 자동으로 커서를 잡고 뒤로 안 당겨도 어느 정도 제트더블유가 자동으로 막아집니다. 자, 큐에스 주고 기다려. 두 개 올려놓고 그 다음 제트더블유. 이거지. 이것 때문에 레버쿠젠은 못 막는 거야. 너무 빠르니까. 거기다가 레버쿠젠 깨지면 플러스 지금 삼 받거든요. 플러스 일까지 더 올라갑니다. 그럼 진짜 말해 뭐해요. 왼발. 와, 하베르츠 좋은데? 그렇지. 자, 이거예요. 이거야, 이거. 아, 이거잖아. 아, 제트더블유 일단 한 방에 먹혔, 한 방에 넣었죠? 예.
그렇지. 수비 단단하다. 자, 주고 뒤에 주고 찔러. 이게 제트더블유야. 이게 zw. 아, 까비. 나는 안 줘. 나는 zw 각 안 줘. 응, 안 줘. 어? 카드리. 와, 뻥. <laughs> 이렇게 둘이, 아, 너와 나 둘이, 아, 찔러. 붐붐, 붐붐, 붐붐. 와, 붐붐. 와, 이게 붐붐. 이게 붐붐이지. 아, 주인분이 말을 잃었어요. 왜 팀이 너무 좋으니까. 어, 까비. 가마차기. 슈퍼선. 선, 선. 자, 요렇게 출정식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주인님이 굉장히 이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스쿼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에 더 좋은 스쿼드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붐붐붐붐. 피파 온라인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인티비 Now! 지금 구독하세요.